근데 뭐 여기까지인 것 같다고 얘기하더래. 영림이가.
근데 집에는 왜 갔어요, 근데?
응?
집에는 왜 갔어요?
집에 간 거가 아니라 바깥에서 저녁 먹었나 봐.
응.
가족들하고 같이 다.
응.
얘기를 쭉 하더래.
응.
응, 여기까지인 것 같다고.
왜?
응.
웬일이야? 무슨 일이야?
있었나?
2025년 처음으로 만나본 사랑꾼은요.
네.
소백남에서 시작해 프로포즈까지 멋지게 성공한 분이죠.
심현섭 씨.
심현섭 씨 영상입니다.
어떻게 지내지?
너무 궁금해요.
2024년 최고의 화제였지.
아니 근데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어. 뭐
혼인신고했다고 나한테 물어보던데 혼인신고했냐고? 그래서 난 모르겠다고 그랬는데.
그걸 또
혼인신고했나요?
나도 모르겠다고 얘기했지.
근데 굉장히 염려스러웠었거든요. 커플이 잘 안 될까 봐 막.
근데 우리가 지켜보고 있을 때는 그 당시에는 안심이 됐었는데 잠깐 한 두세 달 못 보니까 불안감이 그게 지금 올라온 상태야.
불안하죠.
중간중간 위기가 있었어요.
위기가 있었어요?
아니, 우리가 봤을 때 영상 봤을 때. <laughs> 너무 궁금하네 진짜.
다른 방송하는 것 같아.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조용할 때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또 좋은 뭐 결과가 있지 않을까.
네. 아, 그래요? 좋은 소식.
이거 한 몇 달 못 봤더니 전 국민이 지금 궁금해하고 계셔요.
부산에서 25일, 26일 연달아 소개팅이 잡혀 있는 거고 고모님도 가실 거죠?
어우 진짜 부산 피곤하네. 벌써부터.
저때 패션 막 그래.
저때 좀 패션이 좀
저게 벌써 1년 전이구나.
지금 패션 진짜 좋아졌다.
고모가 목도리도 바꿔줬어요.
잘해보세요. 멀리서 왔는데 힘들게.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고모님도 응원하고.
아이고, 아, 신발 신고 신습니까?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신발 신습니까?
예. 저도 신발 벗었습니다.
아, 이거 호텔 매니저가
이렇게 두 개 있으면 눈에 이렇게 하고 돼. 그래와 미역국으로 대표달라 그러고 따뜻한 거에 대해서 벽을 딱 뚫고 한 명이 잠깐 진짜 알아.
안녕하세요, 잔드레니. 사랑해요. 아, 나 진짜 이거 어떡하면 좀. 그러니까 자꾸 이제 이게 소개팅 자꾸 실패된 이유를 내가 알겠다. 선생님!
나는 고모가 해준다 그러면 다 좋아 이제.
이야.
스타일이 점점 좋아져.
하얀 그냥 흰 운동화 같은 거 없어? 형님 그거 벗으세요.
맞아, 대표님.
벗었는데 쑥스러운데.
오, 좋아. 오, 멋있어졌어.
아니 치워.
아니 정말 지적인 느낌? 그러니까 이렇게 재밌는 느낌이 아니라
오늘 스타일 성공.
아침부터 지금
성공이지.
너를 내게 주려고 떠나간 거야.
다시 봐도 웃긴다.
실패.
여기는 울산입니다. 사랑꾼에서 드디어 세 번째 오늘 소개팅하는 날입니다.
야, 차원이 다르다. 103번째.
그분이 학원에서 수업을 가르치는데
뭐 하시는 분인데?
영어 선생님이에요. 네.
괜찮네. 울산 가서 보고 온 거야?
네, 보고 왔는데.
잘해봐. 이번에는 괜찮을 것 같은데 기분이. 장가 좀 가자.
영림 씨.
썸이라는 개념도 제일 나중에 알았어요. 저. 그게 뭐야, 썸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거 썸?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썸?
누가 봐도 썸은 아니야. 왕썸. <laughs> 정식적으로 교제를 하시죠.
어머!
아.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elcome to 방어진 오페스타. 그녀와 전방 한 10km 안에 있어야 된다.
집을 사신 거예요?
아니, 대여한 거지, 일단.
아.
네, 지금 사기에는. 예. 대여를 한 거고. 제가 몸담고 있는 회사 울산 지점에 오픈식이 있어요. 비 오는데 감사합니다. 와주셔가지고. 비 오는 데는 빈대떡이 아니고 돈가스죠.
아, 근데 어찌 울산까지 이렇게 귀한 걸음 하셨어요?
아니, 금방 와요. 2시간이면 오는데.
어머. 하트네요.
이때 좀 멋있었어. 하나, 둘, 셋.
진짜 보기 좋았는데.
결혼하세요.
멘트는 뭐 고민해 보셨어요, 그래서?
야, 지금 다시 봐도 놀랍다.
부모님 산소를 갈 예정이에요.
생전 태어나서 이런 걸 처음 봅니다. 앞으로의 인생에 함께 동반자가 되어줬으면 좋겠어. 이거 어때? 길지 않은 만남이었지만 길만 부심. 길지 않은 만남이었지만 부족한 걸 내가 많이 채워주고 싶어. 길게 만나진 않았지만, 아니, 확신이 없겠지만, 아니라 확신이 안 들겠지만
연습도 또 얼마나 많이 했는지.
아, 이거는 진짜 레전드다, 이거.
앞으로 평생 동반자가 되어줬으면 좋겠어.
네. 네.
네? 한 거야?
내라고 했어요.
오케이 한 거야?
네.
울산 예비사이 심현섭입니다.
울산 시장님까지.
환영합니다.
놀라운 일이 아니에요?
네, 맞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맞다. 심씨 가문이 다 오셨지.
청송 심씨 자손 만대 잇기 운동 노총각 심현섭 장가보내기.
이렇게까지 할 일이.
오.
궁금해. 모든 사람들이 궁금해.
우리 사우나 이모들도 너무 궁금해. 진짜 맨날 물어봐. 어떻게 되냐고.
궁금해, 궁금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랜만에 뵙네. 네.
한 두 달 됐나요? 두 달?
네.
근심.
표정이 안 좋으신데?
이제 올 3월에 촬영을 하고 순식간에 시간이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즌2가 이제 9월 30일 날 끝났고, 이제 여자친구가 영림이가 일반인이다 보니까 이게 또 완전 또 생 리얼로 또 가는 프로고, 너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헤어졌냐. 뭐 여기서는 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한 4, 5일 냉전도 있었어요.
싸웠어요?
네, 4, 5일간.
이제 그 미디어들 뭐 이런 무슨 튜브 보내주는 분들도 많고 이게 사실이냐?
아, 가짜 뉴스들 영림 씨가 좀 흔들릴 수도 있겠구나.
어떤 거지? 우리도 되게 많이 봐가지고 지금 말씀하신 거.
저도 몇 개 찾아보긴 했는데 네.
좀 웃기죠?
그러니까 뭐 탈북 여성 뭐 저런 거 다 있잖아.
어?
우크라이나.
이름이 정영림이 왜 탈북?
어머, 어떻게 이렇게?
<laughs> 그리고 이게 이제 보면 전 다 봐요. 이렇게 다 보면서 너무 웃는 거죠.
이런 것들도 있고 막 뭐.
영림의 부모님 고향집 보고 심현섭이 충격을 받았다.
어머, 어머.
내가 새 집을 사줄게. 영림은 오빠 고마워. 네. 여기서 보면 이제 초가집이죠. 심현섭이 병원에서 시아버지 밥을 먹인다.
어머 어머. 왜 이렇게 많아요?
뭐 가족까지 이상하게 이렇게 써버리고 막 그러니까. 심현섭 12주 초음파 사진에 담긴 행복.
어머, 어머. 저런 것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영림이가 이제 임신을 했는데 12주 됐다 이거죠. 예, 예.
너무 많았구나, 이상한 게.
와, 저런 거를 막을 방법이
없나?
저게
근데 저도 진짜 많아요. 정말 많은데 둘 다 이제 같이 연예계 생활을 하는 사람이라서 흔들진 않는데 어머, 엄마 가짜 뉴스도 많고 엄마가 또 유튜브를 되게 많이 보시는데 엄마가 또 놀라셔갖고 저희한테 연락
그렇지.
그렇지, 당연하지.
오시고 영림 씨가 좀 흔들릴 수도 있겠구나.
아, 우리도 있다던데. 누가 연락 왔는데요. 둘이 헤어졌다고 그랬.
그거를 지금 국진이 형한테 얘기해 주는 거야?
아, 지금 얘기해 주는 거야.
왜 이제서야 이거?
아, 나 얼마 전에 들었는데 교회 다니는 동생이 그래서 아니요.
잘 만나요.
잘 살고 있어요.
살아요.
그랬대요.
그래?
네.
<laughs>
오빠가 공인인데 더 사람들이 오빠한테 물어보고 오빠가 더 상처받지 않을까라고 걱정해 주는 면도 있었고, 예. 근데 이제 얘기를 소통을 하다 보니까 통화로만 하니까 좀 약간 좀 서로 그런 게 있었죠.
오해가 생겨.
예. 얼굴 보고 얘기하는 거하고 또 이게 톡으로만 얘기하는 게 다르니까.
맞아.
제가 촬영할 때보다는 좀 살이 좀 저도 좀 많이 빠졌고, 예. 영림이가 최근에 좀 아팠어요. 뭐 병원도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두 분이
예.
지금 만나고 계신 건 맞죠?
네.
아, 그럼 네. 다행이죠.
그러면은 우리 카메라 보고 시청자분들한테 뭐 이런 오해가 있었는데 잘 만나고 있습니다.
네. 네.
한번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카메라 보고.
네, 안녕하세요. 조선의사랑꾼 정영림 씨의 남자친구 심현섭입니다. 아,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응원과 격려와 정말 이상한 루머, 괴소문들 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다 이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영림이가 좀 상처를 많이 받았습니다. 저도 이걸 처음 겪는 일이기 때문에 아무튼 잘 헤쳐나가고 있고 지금 만난 지 10개월째입니다. 네, 열심히 잘 만나고 있고 앞으로도 이쁜 사랑 키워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행이네요. 그래도 잘 만나고 계셔서. 나 심각하게 들어오셔가지고 헤어진 줄 알았어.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어.
갑자기 보자고 가셔가지고.
이번에는 결혼하셔야죠.
이번에
또 좋아하신다.
네. 이제 그 약간 똘똘 뭉쳐지고 더 이렇게 예비 부부로서 더 이제 정신적으로 또 강해지는 그런 것도 있고.
예비 부부요?
예, 아니, 예, 아직 안 했으니까. 네.
아, 예비 부부.
네, 예비.
부부로 이제.
예비.
네.
네. 누구를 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누가 오셨어? 대표님이다.
출연자분이시니까. 그러면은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그때 얼굴 뵀던 아버님한테 정식으로 결혼하겠습니다 얘기를 하러 가야겠네요.
그럼요.
진행해 보시면 되겠네요.
네.
야, 이게 뭐 인사하는 것까지 참.
겨울에
많은 발전이 많은 발전이 있었어.
다시 또 겨울에 와서.
언제로 생각하고 계세요?
내년 봄.
내년
인사드리러 갈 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내년 봄.
영림 씨랑은 얘기가 된 거예요?
그렇죠.
아.
네. 제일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어쩌면 지민이네랑 비슷할 수도 있겠다.
겹치겠다.
내년 봄에는 뭔가 꽃길만 걸을 수 있는 뭐 전초전이 되지 않을까. 기대 한번 해봐야죠.
예를 들어 결혼한 날 또 비와. <laughs> 둘만 찍으면 비가 와.
그런 데는 왜?
왜 또 그런 어?
부정적인.
또 심장 떨려.
왜?
이런.
이거 뭐 갑자기 무슨 얘기예요? 아까 저기 왔는데 내가 못 받았거든? 응. 전화가 왔는데, 응.
어저께 저녁 가족들하고 저녁 잘 먹고 기분 좋게 헤어져가지고 둘이 이제 있는 시간이 됐을 거 아니야. 근데 뭐 여기까지인 것 같다고 얘기하더래.
어머, 어머.
왜?
왜? 어?
진짜로?
왜요?
어머, 어떡해.
어머, 너무 너무 큰일이네.
어떡해? 왜?
어머.
근데 뭐 여기까지인 것 같다고 얘기하더래. 영임이가. 근데 집에는 왜 갔어요, 근데? 응? 집에는 왜 갔어요? 집에 간 거가 아니라 바깥에서 저녁 먹었나 봐. 응. 가족들하고 같이 다. 응. 얘기를 쭉 하더래. 응. 응, 여기까지인 것 같다고.
왜?
응. 웬일이야?
무슨 일이 있었나?
여기 나갔네 진짜. 역시 나갔어.
진짜 헤어졌대요.
어제 무슨 일이 있었나 봐. 어제도 울산 갔는데.
이번 주말에 그러니까 엊그저께
인터뷰 잘 끝내고 바로 이틀 뒤에 전화 온 거 아니야.
부산 간다고 하셔, 아니 울산 가신다고 하셔가지고.
에이, 홧김에 그랬겠지.
아, 근데 그렇게 하실 분이 아닌 것 같아. 되게 진중하시잖아, 영림.
그럼.
그래도 뭐 가끔 헤어지기도 하잖아요.
헤어지기도 하지. 헤어지면 안 되는 사람이니까 문제.
이제는 안 되지 진짜.
이제 안 돼, 진짜 안 돼요.
와, 현섭아.
오셨어요?
황당하네.
지금 표정 봐 지금.
어머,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따로 다른 얘기는 못 들으셨어요?
뭐 또 특별한 얘기를 안 하더라고. 뭐 그 생각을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데.
영림 누나가요?
응?
영림 누나가.
응. 그래가지고 뭐 끝났습니다 이러더라고. 자기들만 싸우는 차원이 아닌가 봐. 얘기하는 거 보니까 끝났다는데 뭐. 그래서 그 말 듣는 순간에 자기가 일어나가지고 그 장소를 그냥 나왔대. 나와가지고.
아, 안 잡고?
무슨 문제일까?
뭐 차 편인 것도 없어가지고 5시 고속버스인데 4시간 혼자 헤매다가 이제 타고 지금 오고 있는 거야.
아직 올라오고 있구나.
아, 그러니까 어제 있었고 지금 이게 지금 바로 그 당일의 일이네. 와, 이거 어떡해.
그러니까. 야, 무슨 번역이냐 내가.
주변 사람들이 더 목이 탄다 진짜.
7시 한 40분쯤 출발하시죠.
마음이 있으면 계속 붙잡고 늘어져야 되고.
자존심을 가져야 되는지 모르는 것 같아요.
아, 아이고 현섭아.
아휴, 참. 도착해 보세요.